삼각근 밑에가 아파요. 이게 삼각근하 점액낭염이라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어깨 견봉 있는 데서부터 여기 삼각 조면 있는 데가 이렇게 아파요. 이 삼각근은 앞에도 근육이 있고 가운데도 있고 뒤에도 있어요. 그래서 삼각이죠. 그렇죠? 그래서 앞쪽은 뒤로 이렇게 해야지 늘어납니다. 그래서 앞쪽은 팔을 뒤로 해서 빼서, 그 다음에 앞쪽에 붙이시고, 삼각 조면은 아래쪽 방향으로 내려요. 이렇게 그래서 꼭지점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후삼각은 이렇게 뒤로 해야 뒤가 늘어납니다. 자, 이게 뭐 중첩이 돼도 괜찮아요. 이렇게 삼각근만 이렇게 감싼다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똑바로 있을 때는 이렇게 나선형으로 돼 있죠. 이게 4개로 된 거. 4개로 된 것을 위에다가 또 도포를 해주세요. 얇게. 견봉에다 붙이고. 이게 이제 늘어난 상태가 되니까 먼저 이렇게 테이프를 통해서 초벌을 해주시고 적당한 간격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팔을 갖다가 앞으로 하면 앞이 쪼글쪼글해지고요. 뒤로 하면 뒤로 쪼글쪼글해지고, 팔을 옆으로 들면 가운데가 쪼글쪼글해지지? 그러니까 팔을 어느 방향으로 들던 여기 주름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